오늘 말씀은 응답받는 기도의 삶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야고보 사도가 응답받는 기도의 삶에 대해서 말씀하는 그런 말씀으로 이루어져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무엇보다도 고난 당한 자에게 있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면 응답받는 기도의 삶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본문 13절에 보면 야고보 사도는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혹 여러분 가운데 고난 중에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찬양처럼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심지를 강하게 해주시고 넘어진 자를 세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께 기도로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기도를 드려야 응답받는 기도의 삶이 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의 이름의 권세를 믿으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14절 말씀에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왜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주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할 이유는 우리 주님께서 명령하신 말씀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3절과 14절에 보니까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우리 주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이루어 주겠다라고 하시는 것이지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도 마찬가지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이지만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 앞에 사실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도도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가 있는 것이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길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뿐만 아니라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구하고 기도할 수 있게 되었고 그 기도가 응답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어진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에 예수님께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이시기도 하지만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 그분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되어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아픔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보자가 너무나 중보자로서 정말 예수님만큼 중보를 잘 하시는 분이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바로 이와 같은 은혜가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가 놀라운 권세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그 어떤 권세와도 바꿀 수 없는 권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임하게 되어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면 그 선포하는 대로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말씀에 보면 베드로와 그리고 바울의 역사를 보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도행전 3장 6절에 보니까 이 베드로가 이제 선포하게 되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했더니 나면서부터 일어날 수 없는 장애를 가진 사람이 정말 그 모든 것 틀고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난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3장 6절 말씀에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씀하실 때에 걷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8절에는 바울이 빌립보에 가서 귀신 들린 점치는 여인, 이 여인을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예수님의 권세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베드로와 바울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면 이와 같은 놀라운 축복이 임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어려움 속에 있을 때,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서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함으로 여러분의 심령이 가난한 심령에 부유함이 넘쳐나고 아픈 자에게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놀라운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응답받는 기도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하는 회개의 기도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이 그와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믿음으로 기도하라고 말하면서 그 내용을 살펴보면 회개의 기도의 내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가며 기도할 때 어떤 기도를 드려야 될까요? 여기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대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잘 알고 그분을 향하여 기도를 올려드려야 되겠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죄로 말미암아 그 결과로 나온 우리의 육신의 질고와 아픔들도 치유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올려드리느냐, 회개의 기도를 올려드릴 때에 우리의 묶여있는 죄들이 용서받을 뿐만 아니라 그것으로 인하여 일어났던 모든 우리의 삶에 어그러졌던 것들이 풀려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했는데도 응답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 앞에 죄의 막이 쳐 있기 때문인 겁니다. 이 죄의 막을 걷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장애물들을 걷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회개의 기도입니다. 회개의 기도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막힌 담들을 헐어버리고 그리고 담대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은총이 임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그와 같은 은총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이 밧세바의 부정한 행위로 낳은 아들이 태어나게 되었는데 시름시름 아파가는 겁니다. 그때 애타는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다윗이 기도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부정하게 행함으로 말미암아 낳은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기도는 어떤 기도가 먼저 있어야 되겠습니까? 잘못된 것에 대한 회개의 기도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회개의 기도가 먼저 이루어져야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그는 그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자기 자신이 얼마나 죄악 가운데 있었는지 자기 자신을 뒤돌아보게 되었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기도합니다. 그는 시편 51편 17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다. 우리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기도는 어떤 기도냐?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그런 구하는 기도보다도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는 하나님, 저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내 자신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들어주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좋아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려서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사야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이제 그에게 보내가지고 하나님의 메시지 뜻을 알려줍니다. 그 뜻이 뭐냐 하면 좋은 뜻이 아니었으면 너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너는 일어날 수 없고 죽을 수밖에 없다는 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여러분, 보통 사람 같으면 그 말을 들으면요, 안 그래도 죽을 지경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왔는데 너는 이제 살지 못하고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말씀 듣게 되어주면 어떻게 되어질까요? 주저앉아 버리겠죠. 일어나지도 못할 겁니다. 다리가 벌벌 떨려가지고요, 도저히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상황, 여러분 경험해 보셨습니까?
그때에 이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느냐? 그 말을 듣고서 오히려 그는 벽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 내용이 무엇이겠습니까? 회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생명을 15년이나 연장시켜 주셨던 것입니다. 이사야서 38장 5절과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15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뭐냐? 우리 자신의 약함을 올려드리는 것이 오히려 더 하나님은 기쁘시게 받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실수할 수밖에, 넘어질 수밖에 없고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저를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다시는 죄 가운데 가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받으시고 놀랍게도 우리를 더욱 더 한층 더 높게 성장시키시고 성숙시키시고 그 기도가 응답받는 기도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그와 같은 은총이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응답받는 기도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간절히 간청하며 기도하는 기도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17절 18절의 말씀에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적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면 엘리야의 기도에 말하고 있는데 엘리야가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이루게 되어지죠. 이거 외에도 불의 사자라고 말하면서 불같은 성령의 강하신 은혜가 임했던 역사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가 기도했더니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났죠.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엘리야 그러면 야, 불의 사자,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우리하고는 다른 사람이다. 정말로 그 사람은 신과 같이 정말로 놀라운 일을 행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할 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 야고보는 분명하게 짚고 넘어갑니다. 이 엘리야는 분명히 어떤 사람이냐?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성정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 인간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를 말하는 겁니다. 신이 아닙니다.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와 동일하게 같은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와 같은 놀라운 일을 행하신 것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더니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마태복음 7장 7절과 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에 관한 말씀일까요? 기도에 관한 말씀입니다. 구하는 것, 찾는 것, 문을 두드린 것, 단계별로 더 간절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릴 때까지, 응답해 주실 때까지 기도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에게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이런 말씀을 늘 하시면서 실제로 그 일어났던 이야기가 성경 속에 나타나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 딸의 그 아픔을 치료해달라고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졌던 이 여인이 그의 딸이 어떻게 치유되는지가 마가복음 7장에 나와 있는데요. 수로보니게 여인이라는 헬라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은 헬라 여인이었습니다. 헬라 여인이기 때문에 유대인에게 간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유대인이기 때문에 그에게 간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 방법 저 방법 다 해봤지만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소식이 들려오기를, 소문이 나기를 예수님에게 가면 치유되어지고 그리고 사탄 마귀도 떠나가는 기적이 일어난다는 걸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 자기 딸을 귀신 들려서 더러운 귀신에게 들려가지고 그냥 뭐 험악하게 그냥 살아가는 것을 보고 너무너무 가슴이 아파서 이 딸을 어떻게 하면 치유할까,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찾고 찾는 가운데 이제 예수님에게 가게 되어졌습니다.
예수님에게 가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갔더니 예수님도 아이고 잘 왔다라고 이렇게 막 안아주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더 문전박대를 하는 겁니다. 내가 이방인에게는 기적을 행하지 않는데 라고 하면서 멀리 하는 거예요. 아, 그랬더니 이 여인이 왜 그러십니까 하고 붙들고는 이제 막 살려달라고 치유해달라고 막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에게 간청하게 도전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에서 간청하는 이 일로 인하여 예수님께서 감동을 먹고, 야, 믿음이 좋은 여인이구나. 믿음이 어디, 여기서 말하는 믿음이 어떤 믿음입니까? 오직 예수님만이 치유해 줄 수 있다는 믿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에게 찾아온 것은 바로 이 간절함 때문에 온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만이 치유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내 문제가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픔도 있습니다. 병도 있습니다. 질병도 있습니다. 이 문제를 가지고 누구에게 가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에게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병원을 간다 할지라도 그 병원의 의사와 의술, 이 모든 것을 주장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생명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다가 포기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세요. 기도에는 절대로 포기가 없는 겁니다. 믿음에도 포기가 없는 것처럼 우리가 기도하는데도 포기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시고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그 때에 놀랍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마태복음 7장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7절과 8절 구하라 라는 말씀, 그 말씀 이후에 계속 계속 그 묵상하는 가운데 마태복음 7장 11절에 그 내용을 보면서, 야, 우리가 기도하다가 지쳐가지고 응답이 안 난다고 그냥 팽개칠 것이 아니라, 이제 난 이제 그냥 포기해야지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계속 기도해야 할 것을 주시는 그 말씀이 있음을 보고 다시 한번 은혜를 받았습니다. 마태복음 7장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나님은 어떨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과 우리의 모든 아픔과 어려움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믿음도 알고 계십니다. 기도 왜 하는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냥 응답해 줄 수도 있습니다. 곧바로 그냥 역사를 일으켜서 이룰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준들 그가 그 믿음을 지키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훈련을 시키시는데 즉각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점점 훈련시켜 가지고 그때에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도 좋은 것으로 주신다는 거예요. 금방 줄 수 있는 분이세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여건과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점점 점점 성장시켜가지고 정말 올곧은 믿음 위에 서도록 만드시는 분이세요. 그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기도를 통하여 훈련시키는 겁니다. 우리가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야 할 일은 그것은 어떤 의미냐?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믿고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축복을 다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